정말 시원하다. 시원한 맥주. 아이미녀도 반하다. 정말 아름답다. 아이미녀도 반하다.
안녕하세요. AI 보스입니다. 오늘은 aigiri으로 Ai광고 제작하는 팁입니다. 오늘은 아이맥주 광고 제작해 보려고요. Ai광고 이미지부터 만들어 주셔야 돼요. 진행하면서 프롬프트 변경할게요. 이미지 두 장은 만들었고요. 요 이미지도 사용할 거예요. 이미지를 광고에 사용할 오십칠 장까지 정도만 생성해주면 돼요. 광고에 사용할 이미지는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 pixverse를 쳐주세요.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세요. 접속을 하시고 구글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무료로 사용이 가능해요. 이젠 움직임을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스테이블 디퓨전에서 제작한 이미지를 불러와 주세요. 모션 부분의 움직임을 얼마나 줄 것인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에이치디 켜주시고 마음에 드는 움직임 나올 때까지 모션감 맞춰서 생성해 주세요. 프롬프트 작성해서 넣어주셔도 됩니다. 총 사 장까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 장 생성했고요. 비디오 만들어지는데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움직임 추가한 비디오 네 개가 나왔어요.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세요. 저 이게 마음에 드네요. 또 움직임을 추가할 그림을 추가해줍니다. 모션 값을 맞춰주고 생성을 눌러주세요. 에이치디 체크 꼭 확인하세요. 사장 생성이 완료되었어요. 하나씩 보시고 원하시는 거 다운로드 해주세요. 반복 작업입니다. 이렇게 사장의 비디오가 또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비디오가 완성이 되었고요. 원하시는 거 골라주세요. 저 비디오를 좀 편집할게요. 다음 작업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움직임을 추가한 비디오 사장 생성 완료. 반복 작업 임으로 움직임 비디오 완료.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캡컷을 켜주세요. 움직임 aivideo를 모두 추가해주세요. 캡컷으로 편집해주시면 되는데요. 알맞는 효과음을 찾아야 돼요. 효과음을 찾아 입혀주세요.
알맞는 배경음악도 넣어주시고요. 자막도 넣어주세요. 여기도 넣어주시고요. 여기도 자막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캡컷으로 음성 변환하시면 돼요. 오늘은 간단하게 AI 광고하는 방법 알려드려서요. 다음에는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올게요.